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 가장 각광받는 버스가 무슨 버스인지 아세요?
메타버스요.
예, 메타버스. 예, 메타버스죠. 작년부터 메타버스 열풍이 불었습니다.
네.
기업에도 개인에도요. 그렇다면 페이스북 하세요?
네.
예, 많은 분들이 또 페이북 활동을 하시죠. 그래서 페이스북을 시니어들의 놀이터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50대 남자들이 이 온라인 공간에 모여서 수다 떠는 곳이라고 해서 경로당이라는 표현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중장년층들이 페이스북을 활동 공간으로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런데 그 페이스북이 창업한 지 17년 만에 작년, 그러니까 2021년 10월에 회사명을 바꿨습니다. 페이스북에서 메타로요. 그 이유는 뭘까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앞으로 페이스북이 SNS 회사에서 메타버스 회사로 바꾸겠다는 방향 전환을 시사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일반적으로 페이스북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시니어들의 놀이터라면은 메타버스는 10대들의 놀이터거든요. 그런데 왜 페이스북은 메타로 이름을 바꿨을까요? 그리고 왜 메타버스를 지향할까요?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제 메타버스에 10대들 뿐만이 아니라 시니어들도, 그리고 전 연령대가 이제 탑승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이 섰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페이스북뿐만이 아닙니다. 마이크로소프트, MS, 그 빌 게이츠가 만든 회사요. 그리고 아마존, 애플, 엔비디아 같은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은 네이버라든지 카카오, 그리고 SK텔레콤, 넷마블 같은 대형 게임사들, 많은 기술 기업들과 빅테크 기업들이 모두가 메타버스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작년 한때는 메타버스라는 이름이 들어가면은 투자 열풍이 불 정도였으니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메타버스에 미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 중에는 메타버스를 인터넷 다음 버전이다, 인터넷 다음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죠. 또 어떤 사람들은 우리 삶의 다음 버전이다, 삶의 다음 버전이다. 이 말은요, 지금 우리의 삶은 현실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제 메타버스, 즉 가상세계에서 새로운 삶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 이런 주장을 한 것이죠. 그래서 기업들이 앞으로 다가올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지금부터 메타버스에 매진하고 있고, 개인들 중에서도 일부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인터넷 시대에 잃어버린 기회를 이제 다시는 잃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메타버스에 매달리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메타버스에 대해서 아주 잘 아신 분들이 많겠지만 생소한 분들을 위해서 메타버스가 무엇인지 간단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원래 메타는요, 이 초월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가상이라는 뜻인데 이 메타에다가 유니버스, 이게 우주란 뜻이죠. 이 두 개가 합해진 합성어입니다. 메타버스가. 그래서 이 메타는 초월 그리고 가상을 뜻하는 것으로서 가상세계를 의미하는 거죠. 가상세계. 그리고 유니버스는 우주니까 현실세계죠. 그래서 가상세계와 현실세계가 서로 융합된다. 그리고 가상세계와 현실세계가 경계가 희미해진다. 서로 연동된다. 자, 여기 연동, 융합, 그리고 경계. 경계가 지금 점점 없어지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바로 새로운 기회가 나타날 것이다. 기업에게든 개인에게든. 이게 어떤 기회가 나타날지 아직 많은 사람들이 확인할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여기에서 기회가 나타난다. 가상세계와 현실세계 사이에서요. 그래서 메타버스를 아주 정확하게 말하면은 온라인 가상세계다. 디지털 가상세계다. 그런데 그냥 온라인 가상세계가 아니라 현실과 연동된 가상세계다. 이렇게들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메타버스에서 활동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내가 메타버스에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즉 가상세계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게 아주 간단합니다. 접속을 통해서 아바타를 만들어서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메타버스 플랫폼에 접속을 하는 것이죠. 자신의 아바타를 만들어서 그 안에 들어가서 활동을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지금까지는 가장 많은 활동이 뭘까요? 게임입니다. 게임. 그래서 게임과 가장 가까운 10대들 어린이들의 놀이터가 메타버스가 된 거고, 메타버스를 장악한 게 10대들이죠. 그런데 이제 점점 게임에서 교육, 공연, 그리고 의료라든지 생활 전 분야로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젠 10대들뿐만 아니라 전 연령 사람들이 얼마든지 아바타를 만들어가서 메타버스에 들어가서 활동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메타버스에서는 소비도 일어나고 생산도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요, 이 메타버스, 즉 가상세계라는 개념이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하고도 연관이 깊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아까 페이스북 말씀드렸는데 SNS라든지 그리고 게임 속의 세계가 사실은 다 가상세계죠. 단지 여기에 이제 VR이라고 들어보셨죠? VR? 예, 이게 이제 가상현실입니다. 그리고 AR 이게 증강현실이죠. 그리고 XR, 이게 이제 혼합현실이죠. 이 VR과 AR과 XR이라는 이 분야에 관한 기술들이 개발되면서, 이 기기들이 개발되면서 가상세계가 확산되고 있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메타버스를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현실적인 사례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SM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2020년에 론칭한 에스파라는 4인조 걸그룹을 아시죠?
네.
네, 그냥 몰라도 아신다고 하면 됩니다.
네.
이 에스파는 4인조 걸그룹입니다. 그런데 이 실제 인물 한 사람 한 사람당 자신의 아바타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바타가 4명이죠? 아바타를 합하면 8명이 되는 거죠. 이 8명이 현실 인물은 현실 세계에서, 아바타는 가상세계에서 서로 활동하면서 연동이 되고 서로 소통하는 그런 컨셉입니다. 그렇다고 이런 가수라든지 유명인만 가상 공간에서 활동하는 게 아닙니다. 일반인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 사례를 여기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0년 4월에요. 미국의 래퍼 트래비스 스콧이라는 사람이 게임 포트나이트, 이 포트나이트라는 게임, 이게 이제 가상 공간인데 이 가상 공간에서 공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스콧이 자신의 아바타를 만들어서 그 아바타가 공연을 한 것이죠. 거기에 팬들 1230만 명이 몰려서 같이 춤을 췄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춤을 췄을까요? 1230만 명이라는 그 많은 팬들도 각자가 자신의 아바타를 만들어서 공연장에서 같이 어우러져서 몸을 흔든 진풍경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이 스콧은 그 공연에서 무려 우리 돈으로 225억을 벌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나라 BTS입니다. 이 BTS도 지금 포트나이트 가상 공간에서 온라인 콘서트를 했는데 무려 한 회 500억 원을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수도 유명인도 우리 일반 개인도 모두가 이제는 가상 공간인 메타버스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가상공간 메타버스의 단점도 많습니다. 앞으로 이 단점을 어떻게 잘 보완해 나갈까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작용이 있다고 우리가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자동차의 부작용도 많죠. 교통사고, 매연. 그렇다고 우리가 자동차를 타지 않지 않죠. 마찬가지로 메타버스의 부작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우리한테 다가올 새로운 버전이라면은 지금 다른 사람보다 빨리 메타버스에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오늘 메타버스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고맙습니다.